말을 못했어. 어쨌거나 지금은 너무 늦어버렸어. 그때 나는 무엇 하고 있었나. 그 미소는 너무 아름다웠어.
어렸을 때 그냥 가수들 춤 보다가 가수들 춤 따라하는 게 그렇게 막 어렵지가 않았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장기자랑 같은 거 올라갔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무대를 경험하고 나서부터 조금 본격적으로 아, 춤이 진짜 재밌구나, 내가 이걸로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으면 좋구나 해서 그렇게 시작한 것 같습니다.
마지막 키스의 슬픈 마음 정말 떠나.
고등학생 때 티비에 댄싱 나인이라는 프로그램을 보고 춤의 매력을 더 확실히 느끼게 돼서 그때부터 그 누가 봐도 언제 봐도 아, 저 사람 진짜 멋있다라고 생각하게끔 춤을 추자.
아, 춤의 매력이 있다고 하면은 너무나도 많은데 일단 멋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즐거움, 그 사람들한테 줄 수 있는 그런 감정들을 그래도 춤으로 통해서 전달이 좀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안무를 짤 때 아, 이런 거 하면은 재밌어 하겠다. 보는 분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조금 많이 하려고 해서 그 한 명 한 명이 쌓아왔던 그 움직임을 이렇게 파헤쳐 보는 게 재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
Feminine하게 춤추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또 제가 하는 장르, 락킹이라는 장르는 여성적인 선을 크게 살리는 장르는 아니지만 이제 저는 거기서 제 춤의 차별화와 그리고 제 스타일을 좀 더 확고하게 가져가고 있다고 생각하고.
다들 각자 장르마다 매력이 다양하더라고요. 저는 직선보다는 곡선, 유한 부드러운 움직임을 더 선호하는 편인데 여성성을 강조를 하면서 드러내는 것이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.
초등학교 때 발레를 처음으로 춤을 접했었고요. 아무래도 발레를 처음으로 접했다 보니까 어, 특유의 우아함과 유연함 그리고 선의 아름다움을 왁킹에 접목시켜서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을 계속 찾아나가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
저는 표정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연습을 되게 거울을 보고 많이 하는데 이제 마음에 드는 표정이 있으면은 영상을 찍고 한번 확인해 보는, 피드백을 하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합니다.
대중문화로 조금 더 만들어주고 기여해주신 댄서들은 너무 감사하고, 가장 중요한 케이팝이라는 문화가 엄청 세져서 세계적으로 더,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댄서들이 조금 좋은 환경이지 않을까.
그 무대도 많이 생기고 있고 저를 보여줄 수 있는 자리가 점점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그 춤이라는 거 자체가 사람들한테 되게 접근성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낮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대중분들하고 점점 이렇게 접합점이 생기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좋습니다.
저희 그룹은 다른 댄스 팀과는 다르게 퍼포먼스 팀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요. 기존의 댄스 팀과는 다르게 저희는 케이팝보다는 서구 쪽 문화의 이런 팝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한국식으로 접목하고 재해석해서 풀어나가는 그룹이어서 저희는 이제 댄스 팀보다는 퍼포먼스 그룹.
예전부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의 약간 춤 문화 자체가 약간 외골수 경향이 있단 말이죠. 한 장르만 좀 파고든다든지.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공연을 하나 보러 가려고 하면 뭐 뮤지컬이면 뮤지컬만, 브레이킹 댄스면 브레이킹 댄스만 이렇게 보는 문화였으면 이제는 한 공간에서도 케이팝이나 저희 같은 이제 팝 그룹이나 브레이킹 댄스나 이런 문화들 다 같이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발전인 것 같아요.
컬처가 다른 거고 다 같은 춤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, 음, 요즘에는 제가 느꼈을 때는 점점 이렇게 공연 쪽으로는 저희 팀도 공연하는데 뭐 태권도 시범단 이런 데도 되게 많이 오고 다양한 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
어, 다양한 장르나 무용, 아까 말씀하셨던 무용까지도 굉장히 그냥 춤이라는 형태 안에서 움직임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이번에 딱 그 무대 보실 때에도 좀 다양한 춤들을 보여주는 팀들이 너무 많아서 그 하나하나가 어떻게 다른지 혹은 또 이런 게 어떻게 전달이 됐을 때 본인이 어떻게 느끼고 에너지를 좀 느낄 수 있는지를 좀 더 생각해 보시면서 관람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.
그냥 이런 자리가 사실 많이 없어요. 만들어지기도 쉽지도 않고 그래서 이번 자리가 되게 뜻깊고요.
K컬처의 다양한 댄서분들과 함께하는 K-댄스 페스타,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즐겨주시고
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했던 것 같아요. 모든 걸 내려놓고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만간부 이런 거 안 하나 요즘에?
음, 저에게 춤이란 여행인 것 같아요. <laughs> 왜냐하면 사람이 살면서 힘들거나 지치고 뭔가 떠나고 싶을 때 여행 갔을 때 온전히 다 내려놓고 행복할 수가 있잖아요. 저한테 춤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춤출 때 아무 생각도 없이 행복한 그런 느낌.
여행을 떠나요.